메리의 겨울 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고구마 잠깐. 진지하게 읽을게요. <clears throat> 지금 정성의 냄새, 지금 감동의 냄새 지금 사르르 저한테 들어왔거든요. 잠깐. 이런 거는 꼭 추천해준 노래 들으면서 해야 되거든요. 별이 빛나는 밤에. 히바나님.
がね静まった夜に星空の中をお散歩しようよ。
어?
二人だけになって 世界を少し歩こうよ。
노래 이렇게, 아, 조용히 얘기해야 돼. 노래가 진짜 좋다.
途方もない旅を終えた星屑が
아, 노래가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너무 좋은데?
永遠を感じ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사랑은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거래요. 어린 왕자로 유명한 생텍쥐페리가 한 말이라던가요. 어머, 이렇게 글도 잘 쓰죠? <laughs> 그러니까 원래 그 노래를 쓰면서 나오는 글이 있어. 이 노래에 맞춰서 나오는 글이 있어. 인생의 모든 순간에는 수천 수만 가지의 갈림길이 있고 우리는 그중 한 가지 방향으로 나아가죠. 그만큼 우리네 인생에서 같은 방향으로 운행하는 동반자를 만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황량하고 드넓은 우주의 한 자락에 머물러 있는 우리는 필연적으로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그럴수록 일정 기간 곁에서 온기를 나눠주는 주변 사람에게 소홀해서 <gasps> 여러분, 이게 정말 좋은 말이에요. 진짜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순 없지만 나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한다는 진짜 정말 좋은 말이야. 한글 히바나로 검색하면 데코니나의 히바나가 먼저 뜨지만 이쪽의 히바나는 유닛 이름이야. 2인조 음악 그룹이래요. 최애 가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손에 꼽을 때 반드시 한 자리를 차지하는데 호소력 짙은 목소리 인정합니다. 일단은 저는 노래 들을 때 멜로디 중요하죠? 일단 그 멜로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음색이 중요합니다. 참 너무 좋은 노래인데? 응. 공허한 마음조차 가득 채울 정도라서 쿨하다는 인식이 완연한데 쿨하다. 쿨한 느낌이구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했다. 본곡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가사가 정말 로맨틱해요. 지금 손을 맞잡고 있는 두 사람이 밤하늘 아래 걸으면서 미래를 약속하는, 오, 로맨틱해, 뭐야.
근데 진짜 로맨틱하다. 이 글도 너무 로맨틱하다. 사랑이 흘러 넘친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어디서부터 새어나와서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마는 걸까요? <gasps> 방금 일시정지였다. 방금 멈췄다. 딱 방금 그 구간이었다. 방금 딱 멈췄어요. 게네랄 바우지. <laughs> 지린다. 어떻게 이걸 딱 맞췄지? 그치. 저렇게 멈추면은 한 번에 또 그 감동이 밀려오죠. <gasps> 항상 뭔가 가슴이 울컥할 정도로 벅차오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글을 진짜 잘 쓰신다. 이분은 책을 읽으시는 분인데? 이분은 진짜 책을 읽으시는 분인데? 저도 당신에게 태양도 달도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암흑이 찾아왔을 때 비로소 곁에 있음을 알아채는 빛을. <gasps> 야, 어떻게 이렇게, 뭐야, 진짜, 진짜 멋있는 멜이잖아. 뭐야? <laughs> 어? 메모 챙길게요, 잠깐만요.
이걸 속 네크.
정보 소리 안 지른다고 샷건 소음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
축하한다. 오늘 첫 사건을 너가 해냈구나.
저도 당신에게 암흑이 찾아왔을 때 빛을 내는 3824줄기의 빛이 되고 싶네요. 크크.
그러니까 저 당신이 내가 아닌 거잖아요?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요. 아, 노래 진짜 좋아. <laughs> 아니, 노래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제 이 노래가 틀어지잖아? 그럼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laughs> 여기까지 읽으신 다음 이야기해서 미안한데 이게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이제 이게 생각이 나. 표정 봐라? <laughs> 표정 봐라?
원글 받은 사람은 진짜 부럽다.
진짜 부럽다.
그게 화린이는 아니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좀 부럽긴 하다. <laughs> 부럽긴 하다. <laughs>
3천 어쩌고 줄기의 다른 여자들 그중에 하나가 매화린인 건가요?
저렇게 자기를 생각하는 그래. 좋겠네. 노래는 참 좋네요. 당신의 님의 당신이 참 부럽네요. 표정은 참 귀엽네요.
태양도 달이 안 보일 때는 달이라고 부르는 현상이 일어날 때예요.
아, 근데 노래가 너무 마음에 들어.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위치해 태양빛을 받는 별인 지구에서 보이지 않아서 일어나요.
노래 진짜 마음에 드는데. 노래 진짜 마음에 들어. 그 노래도 다른 여자를 생각하.
누구한테 썼는지 DM으로 몰래 좀 알려주세요.
5시 표정 개피지. 이응. <laughs> 안극. 아니야, 나한테 복사라도 해준 게 어디예요? 내가 그래도 참 돼. 자, 언니가 그린 사랑. <laughs> 언니가 그린 사랑. 안 피셨어요?